네, 그러면은 우리 여기 한번 볼게요. 자, 보세요. 고려 전기에 거란 세력이 쳐들어왔을 때 우리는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쳐가지고 그들을 막아냈었습니다. 일 차 때는요, 서희가 외교 담판을 통해가지고 강동 육주를 획득했었고요. 이 차에, 이 차에서는 왜 들어왔을까? 우리 고려 안에서 강조의 난이 일어났다는 거야. 강종이라는 사람이 목종을 강제로 폐위하는 사건이 나타나게 되면서 이때 어, 이 강주의 난을 빌미로 거란이 침입을 했습니다. 그때 이제 양견의 활약으로 이번에도 우리가 거란을 잘 물리칠 수 있었었고요. 세 번째는요, 네, 강감찬 장군의 귀주 대첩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 음, 이번에도 거란을 멋지게 물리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나서는 이후에 거란과 여진을 막기 위해서, 북방민족을 막기 위해서 천리장성을 축조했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진이 들어왔죠. 여진은요, 어, 계속 우리나라한테 이렇게 어, 왔었단 말이야. 그래서 이것을 윤관, 파평윤씨 윤관이라는 사람이 별무반을, 음? 신기군, 기병들로 이루어진 신기군과 신보군, 보병들, 보병들, 그리고 여기에 항마군은요, 아까 얘기했었죠? 승려였다고요. 승려, 이 세 군을 다 합쳐가지고 별무반을 만들자라고 이야기했어요. 별기군? 아니에요. 별기군은 언제였어? 조선 후기에서야 만들어지는 신식 군대 이름이고, 응? 헷갈리지 말고 별무반 기억을 해달라. 이 별무반을 만들어서 여진 정벌을 하게 됐다. 이후 무엇이다? 동북 구성을 축조하였었다. 이후 또 이번에는 이 금나라가 어, 여진이 음, 금나라, 원래는 여진이란 종만 이렇게 있었다가 금나라를 세워 아구다라는 사람이, 이 사람이 어디를 멸망시켰어? 거란. 어, <laughs> 거란 멸망시킨 다음에 어, 꽤 세네? 그래가지고 고려한테도 뭘 요구해요? 군신관계를. <laughs> 돈. 너무 단순한 대답이야. 군신관계를 요구를 했었죠. 이 군신관계를 누가 오케이를 했었다? 누가 오케이 했다? 김부식이요? 윤관, 윤관은 그럼 왜 싸운 거예요? <laughs> 어? 누가? 문벌귀족, 경원희 씨.
이자겸.
그렇죠. 이자겸이 이 군신관계, 사 대 관계를 오케이 하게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무신집 관계로 넘어갈게요. 이때는 때는 바야흐로 어느 때였냐면은 의종 때였어요. 때는 바야흐로 의종. 우리 칠판이 조금만 더 넓다면 너무너무 좋을 텐데, 그치? 어? 선생님의 글씨가 큰 것도 아닌데 금방 쓰다 보니까 꽉 차게 되네. 우리 미안한데 여기는 선생님이 조금 잘라도 되겠니? 다들 필기했죠? 네, 고맙습니다. 여기 잘라가지고 해보도록 할게요.
화이팅! 네, 빨리 말랐네요. 자, 무신집권기 이때 의종 때입니다. 의종. 의종이 아끼던 문신 관료들이 있었어요. 그 중에 대표적인 인물이 김부식이었거든요. 이런 사람들은 다 뭐였겠어요? 문신이었겠죠? 이때는 문신 관료를 더 중요시 생각했었다. 무신 관료들은 대우를 받지 못했었다. 무신들은 아예 그냥 대우조차를 못 받고 있었단 말이야. 그러던 어느 날 의종이 보현원으로 행차를 하던 중에 아주 나쁜 짓을 하죠. 이 무신들끼리 어떻게 한 거야? 아, 그거 얘기하는 거구나. 김부식 아들이 뺨 때렸었던 거 그거 얘기하는구나. 그 이후, 그 이후에 의, 의종이 이제 보현원에 행차해가지고 소풍 간 거야, 한마디로. 소풍을 이렇게 가가지고 가고 있었다가 잠깐 쉬었다 갈까? 도시락 까먹을까? 이렇게 했는데, 거기서 아, 다 먹은 다음에 그냥 가면 되는데, 야, 무신들, 니네들끼리 싸워봐. 야, 꼬부기! 파이리! 싸워봐. 이렇게 한 거야. 기분 얼마나 나빴을까, 그죠? 그래가지고 더 이상 무신들은 못 참겠다! 하면서 이놈들! 하고 일어났던 게 바로 무신정변이었어요. 무신들이 난을 일으킨 거야. 무신 정권이 변하게 돼서 무신정변이라고도 부른다. 그럼 누가 이렇게, 음, 누가 이렇게까지 하게 됐었나요? 아, 김부식은 <laughs> 문신인데요. 아, 왜요? 왜요? 야, 자, 무신정변을 일으켰던 사람은요, 잘 따라해봅니다. 이의방, 이의방, 최충, 아, 최충헌이래. <laughs> 정중부. 네, 이의방과 정중부가 집도를 해가지고 바로 무신정변을 일으켰습니다. 아시겠죠? 네, 일으킨 다음에 이들은 이제 돌아가면서 계속 뭐를 해? 집권, 한마디로 실제 권력 줄여가지고 실권을 장악한 거야. 왕은 있는 상태여. 이들이 왕이 됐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야. 실권을 장악해서 이 사람들이 권력을 행사하게 된다. 이의방 다음에 정중부, 정중부 다음에 경대승, 경대승 다음에 이의민, 이의민 다음에 최충헌, 최충헌부터는 우리가 이때부터 뭐라고 얘기할까요? 바로 최씨 무신집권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최충헌 다음에 최우, 최우 다음에 최항, 그리고 최의가 피살되면서 끝이 나는 것이지요. 빛이 아예 이때부터 끝이 난 거는 아니에요. 잠깐만 들어와 보세요. 들어와 보세요. 우리 벌써 수업 시간이 됐나? 음, 진서만 다섯 시 수업이어가지고 못 푸던 숙제를 삼십 분간 푼 다음에 다섯 시 반에 다시 들어올까요? 자, 이 다음부터는요. 김준, 임연, 임유무 이렇게 넘어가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시험 문제에 나오는 건 어딜까요? 그렇죠. 최씨 무신집권기입니다. 바로 이때예요. 잘 보세요. 최충헌과 최우만 시험에 나와요. 아시겠죠? 최충헌과 최우만 시험에 나오게 된다. 그럼 그들의 업적을 우리가 기억을 하면은 되는 것이겠지요? 네, 말씀해 주세요.
최씨가 많아요.
아, 우리 최충헌부터, 최충헌부터 이 최의까지는요, 최씨 무신 집권기이기 때문이지요. 이후부터는 어, 여러분들 무신이잖아요. 뭐에 뛰어나요? 그쵸, 무술에 뛰어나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 죽고 죽이면서 또 이의민 같은 경우에는 의종을 살해하는 인물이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서로 죽고 죽이면서 계속 정권 자체가 너무너무너무너무 많이 바뀌었었어. 근데 어, 이 최충헌, 최우, 최항, 최의는 어, 이 사 대는 육십 년 동안 무신집권기를 바로 이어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후에 최의가 김준에 의해서 피살당하면서는요, 김준, 김준, 임연, 임유무 이후에는 무신집권기 끝! 이제, 이제는 누가? 이순신이요?
문신.
네, 문신, 문신이 직접적으로 이렇게 힘을 행사하는 게 아니라 우리 고려의 왕들이 사실 이제 몽골이 쳐들어온다고 했잖아, 얘들아. 그래서 몽골이 우리 실권을 장악하게 되고 왕들은 그냥 허수아비. 이때부터는 그래서 몽골이 우리 고려에 간섭하는 시기를 원의 간섭기라고 부르거든. 그래서 이때 왕들의 이름을 보면은 충땡왕, 충땡왕, 뭐 충렬왕, 충선왕 이렇게 되어 있잖아. 이때부터는 사실 이렇게 무신들이 힘을 내던 시기가 아니었다. 오히려 왕들도 원나라에 충성을 하고 있을 때였다. 이렇게 이해해 볼 수가 있었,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최충헌의 업적 보고 최우의 업적 보면서 오늘 수업 마쳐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십사 강 뒷페이지 보도록 할게. 자, 최충헌은요, 교정도감을 설치합니다. 교정도감을 설치한다. 주요 정-, 국가의 주요 정책을 결정하는 기관이었어요.
아시겠죠? 이후에는 이제 도방이라고 하는, 도방은 사병 집단이야. 도방은 사병 집단인데 이것을 확대하기도 한다. 그리고 여기에서 하나 더 알아두면 좋은 게 이 최씨 무신집권기에 난이 일어나거든요. 어. 최충헌 집에 산업이었었던, 산업이었던 누가? 네, 노비. 이름은 만적이 난을 일으켰습니다. 어, 이 만적이라는 사람 노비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니 뭔 신분이라는 게 이슈, 그죠? 뭔 신분이라는 게 이슈, 뭐 사람들은 다 똑같이 평등한데 라고 얘기하면서 신분 해방을 얘기했었던 인물이에요. 벌써 되게 시대를 앞서간 인물이라고 할 수 있겠지? 신분 해방을 얘기하면서 우리 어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신분 해방하자! 라고 작전을 짜던 중에 누군가의 배신으로 인해 가지고 이 만적의 나, 만적의 계획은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최충헌의 집 산업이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맥락상으로 문제를 풀기에는 어려움이 없을 것 같아요. 자, 최후 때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 최후는요, 정방이라는 것을 설치해요. 도방이랑 정방이 헷갈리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이 정방은요, 우리가 누구를 뽑을 것인지, 이거 뭐라 그랬어요? 인재를 등용하는 거, 채용하는 거, 회사에도 있는 인사과, 그러니까 인사권을 장악한다. 장악을 위해서 정방을 설치한다. 정방만 설치한 게 아니야, 얘들아. 지금 도방이라 그래가지고 사병이 확대됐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최씨 무신집, 최씨 집안에서, 최씨 집안의 사병들도 어떻게 됐을까? 더 확대되고 강화가 되었겠죠. 대표적으로는 삼별초가 있습니다. 삼별초는 여러 가지가 합쳐진 거예요. 뭐가 합쳐졌어? 뭐라고? 맞아요. 세 가지가 합쳐진 거야. 어디였을까? 우리 같이 보면서 합시다. 여기 안 나와 있어요? 안 나와 있구나. <laughs> 좌별초, 우별초, 그리고 이야, 이거 무슨 글씨야? 우별초, 신의군, 이렇게 세 가지가 합쳐져 가지고 삼별초를 설치를 하고요. 삼별초 말고도 여러분 학교에서 배우진 않지만 야별초 같은 것들도 있습니다. 야별초는 이때 막 도둑질하는 사람들도 막 생기고 해가지고 밤에 어, 예를 들어 경비, 치안을 담당했었던 조직 이름이 야별초였어요. 아시겠죠? 어, 여기까지 해보고 몽골에 맞서가지고 이때는요, 원의 간섭기가 도래, 최씨 무신집권, 특히 최후 때는 원의, 원나라가 계속 침략을 했었던 시기라고 얘기했잖아요. 원의, 원이, 원나라가 바로 우리나라를 지배, 이렇게 간섭하기는 전이었었어요. 그래서 이때 원, 몽골이 계속 파죽지세로 밀고 오니까 우리는 수도를 강화도, 개경에서 강화도로 천도를 해요. 어디로 어디로 옮긴다고?
개경에서 강화도.
네, 개경에서 수도를 강화도로 옮겼다.
여기
강화도가 어디냐고요? 지금 우리나라 삼, 우리나라 한반도 지도를 보게 되면은 인천 있죠. 인천보다 좀 더 위에 있어요. 이렇게까지 위는 아니고 인천보다 조금 더 위에 있다. 강화도이다. 알겠죠? 여러분들 섬이에요. 섬. 자, 여기까지 이야기하면 여러분들 설명이 얼추 되죠. 강화도로 수도를 천도했다가 다시 개경으로 환도를 하는데 이 삼별초는 끝까지 남아가지고 몽골에 항쟁, 항쟁을 합니다. 우리는 지지 않아. 우리는 계속 몽골에, 몽골에게 싸울 거야. 이렇게 했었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삼별초를 지금 이렇게 역사 시간에 배우는 거 아닐까요? 여기까지 오늘 수업은 마쳐보고요. 여러분들 이 뒤에 있는 문제들 어디까지 풀어보냐면 십삼 강의 뒤에, 십사 강의 뒤에 있는 문제와 십오 강의 뒤에 있는 문제까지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문제 답은 바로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일 번부터 답 맞춰보도록 할게. 자, 봐보세요. 고려의 중앙군은 이군 육위이다. 정답이지요. 자, 고려의 최고 교육기관은 주자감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하나, 둘, 셋. 오 누굽니까? 주자감 아니죠. 주자감은 발해잖아요. 그쵸? 발해 최고의 교육기관이 주자감이었고, 당나라에서부터 왔었던 최고의 교육기관 이름은 뭐였다고? 선생님이 여기 그림도 그려줬었던 것 같은데 이런 모양으로, 그치? 국자. 그렇죠? 국자감 이렇게 이야기했었죠? 때문에 X 되겠습니다. 주자감 아니에요. 고려의 사 대 과, 사, 고려시대의 과거제에는 뭐가 있었다? 네, 승과가 있었습니다. 승과 있었죠. 조선시대는 오히려 반대로 승과는 없었습니다. 자, 이자겸의 난으로 인종이 폐위되었다. 하나, 둘, 셋. O입니까? X입니까? 하나, 둘, 셋. X. 아, X죠. 인종이 폐위된 게 아니죠. 이자겸의 난에서 오히려 이자겸은 척준경을 회유해가지고 이자겸을 유배시켜 보냅니다. 자, 좋아요. 그 다음에 음서제는요, 오품 이상의 관료 자손에게만 적용되었기 때문에 X 되겠습니다. 여기 문제에서는 이품 이상의 관료로 나와 있네요. 이품은요, 조선시대 때 이야기고요. 오품 이상 관료에게만 해당되는 이야기였다는 거. 자, 그리고 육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려의 양계, 동계와 북계를 방어하던 지방군은 우리가 뭐라 그랬을까요? 그렇지, 전진하라 라고 얘기했잖아요. 주, 진군 되겠습니다. 정답입니다.
그러면은 선생님이 다른 문제 내볼게요. 오도의 행정과 군사 그리고 치안을 담당했었던 건 뭐였을까? 네, 주현군 맞습니다. 좋아요. 고려의 과거제에서 봐봐, 승과, 문과, 그리고 잡과는 시행되었지만 이거는 시행되지 않았었어요. 뭐였죠?
민수
네, 무과 되겠습니다. 무신 관료를 뽑는 무과는 거의 시행되지 않았었어요. 자, 묘청은요, 수도를 서경으로 옮기고 황제라고 칭하라며 독자적인 연호까지 사용을 주장하였죠. 이거 누구였습니까?
묘청의
네, 어, 네, 묘청이라고 얘기했죠. 선생님, 여기에다가 묘청 그림도 그렸었죠? 맞습니다. 이후 최충헌은 무엇을 설치해가지고 국가의 주요 정책을 결정했었죠? 여기 나와 있네요.
고정
네, 교정도감을 설치했었죠. 정답입니다. 마지막 문제 한번 볼게요. 최충헌의 노비 만적은 <laughs> 만적은 신분해방을 주장하며 봉기하려 했으나 사전에 발각되어 실패하였다. 뒤에 페이지로 네, 만적이요.
만적이요.
아니요, 만적.
만적 뭔가 약간 새치 같은데 이름이 지었네. 만적.
좋은, 아주 좋은 피드백이에요. 좋아요. 만적의 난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이 실수, 실수. 십오 번, 십오 강으로 넘어가도 될까요? 네, 십오 강 볼게요. 일 번. 거란은 금나라에게, 아, 거란은 금을 건국하였다? 아니죠. 금나라를 건국했던 나라는 어딥니까?
왜 애가 아니 왜 아니 왜 안
왜요? 금나라를 건국했던 건? 네, 여진이었고요. 거란은요, 누가 건국을 했어? 두둔.
호도 뭐 고
요 나라를 건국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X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거란의 일 차 침입 당시에 외교회담에 나온 사람 누구였었어요?
서희요.
네, 서희 동그라미 되겠습니다. 서희의 외교 성과로 동북 구성을 차지했다. 땡! 동북 구성은 아니죠. 파평윤씨 윤관의 건의에 의해 가지고 우리 유, 별무반을 만들었었잖아요. 신기군, 신보군 기억나죠? 거기에다가 항마군까지 합쳐진 이 별, 별무반을 형성을 해가지고 동북 구성을 차지했었다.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요것은 X가 되고 강동 육주를 차지한 거에 서희가 외교 담판으로 차지를 했던 것은요. 그리고 내려가가지고 또 뭐가 있을까?
인종쟁이
아이고 미안해. 선생님이 같은 문제를 냈던네요. X입니다. 자, 오 번. 거란의 이 차 침입 당시에 양규의 활약으로 거란을 물-, 막아내기도 했었다. 오. 네, 그렇죠. 육 번은요. 거란의 삼 차 침입 당시에 강감찬은 거란의 대군을 어디에서 격파했습니까?
장수
네, 귀주에서 격파하였죠. 내가 잘못 들은 줄 알았어요. 자, 귀주에서 격파하였습니다. 윤관은 여진을 몰아내기 위해서 무엇을 편성했었죠? 신기군, 신보군. 자, 기병과 보, 보병 그리고 항마라고 하는 승려들로 된 군대까지 합쳐진 이거 무엇이라고요? 별무반이요. <laughs> 별무반으로 쓴 거지? 별무반이 여진을 정벌한 후 그 지역에 무엇을 축성했습니까? 그렇죠. 동북구성을 축성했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여진은 금을 세우고 고려의 무슨 관계, 사대 관계 또는 군신관계를 요구를 했었고 이자겸은 이것을 오케이 하였다는 것. 고려의 이자겸은요, 강력한 군사력의 금과 전쟁을 피하기 위해서 금나라의 요구를 어떻게 했다? 승인했었다. 자, 경원희 씨 이자겸, 문벌귀족의 대표적인 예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자겸이요. 겸, 겸, 겸. 좋습니다.
이거는 뭐예요?
구 번은요, 군신관계 또는 사대 관계라고 쓰시면 정답 될 것 같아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요, 십육 강과 십칠 강 그리고 십, 이십 강 한번 해보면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선생님이 어, 숙제 내드릴 테니까요. 숙제 꼭 잘해올 수 있도록 할게요.